자, 승민이에게 과연 또 좋은 글귀들이 또 많을지 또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.
네, 아우. 어, 일단 좀 글씨가 많네. 꽉 채워져 있네.
어, 꽉 채워져 있어요.
한번 읽어볼까요, 승민이 형 골라서?
승민이가 한번.
누가, 누가 내 글씨 따라.
나 되게 웃겨.
이야. 아, 그 제가 딱 보자마자 바로 튀는 글이 하나 있어요. 승민아, 나 보민이야. 나보다 더 큰 사람이 되길 바래.
야.
아, 이게 뭐죠?
내가 너보다 더 큰 사람이 될게. 고맙다.
아, 형 근데 여기
아, 네.
제가 쓴 게 따로 있어요.
아, 그 보민이가 쓴 게 아니래요.
아, 그럼 누가 쓴 거예요?
페이크네, 페이크.
아, 혹시 모르죠. 보민이가 쓴 건데 또 아니라고 하는 수도 있어요.
저는 태그 예상합니다.
그 저는 제 제가 한 번도 저를 비임이라고 쓴 적이 없어요.
오.
근데 여기에 여기 중에서 보민이 글씨체가 없는데요?
그죠?
저, 저 이번에 글씨체 속였습니다.
아, 보민이가 썼네. 아, 승민아 나 보민이야. 나보다 더 큰 사람이 되길 바래.
저 아니에요. 저, 네, 여기서 여기서 제가 쓴 거 뭔지 알려줄까요?
어, 저 누구야? 다들 누구냐고 말씀.
아, 누가 썼냐고?
오. 자, 그러면은 지금 댓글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이거 한번 누군지 찾아볼까요?
네. 네. 좋습니다.
누구죠? 자, 보민 보민 코스프레 한 사람 누군가요?
자, 자, 눈 감고 한 명 손 듭시다.
아, 눈 감고 진짜 어차피 저희가 눈 감아도 카메라는
카메라는 돌아오고 있으니까
진짜 골든이스
자, 눈 감고 다 속여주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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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하게 시청자들이 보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들었나요?
들었어요?
자, 들었죠? 자, 그리고 자, 그럼 됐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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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오케이.
자, 이제 여러분 댓글로 이제 알려주시면은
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승민이가 곧바로 찾아가서 시작되는 복수 서비스.
네.
네.
아, 저 누군지 알 것 같아.
야, 이거 되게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해본다. 눈 감고 손 들어.
나 아니야. 저, 누, 저 누군지 알 것 같아요.
누구시죠?
대열이 형인 거야.
아, 대열이 형 그지?
아니, 아니, 승민이 형이 방금 그 댓글로 알려달라고 하자마자 대열이 형이 소스라치게
살짝 그 송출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.
아, 자, 이거 팬분들도 속이는 것 같아요, 저희.
자,
아, 이거 누구라 누구라
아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. 자, 네.
방송으로 확인해 주세요, 여러분. 아,
아,
저는 봐버렸습니다.
브이앱은 또 이게 제 시청도 가능하니까 우리 모두 제 시청으로 범인을 알아보도록
네.
아,
하죠.
가버렸습니다.
아, 설마 송출 늦게 되나요?
아.
송출 늦게 되죠.
살짝 늦게 되는데.
전 방금 누가 손 들고 있는 걸 봤어요.
아, 전 봤어요. 아, 승민이가 막
봐버렸습니다.
네, 잘 봤습니다.
그러면 이제 한 이거 이거
대열이 형.
넘어가 주시죠.
네.
자, 그렇죠. 이 코너가 굉장히 또 훈훈하게 또 만들어야 될 또 코너였었는데 아니, 예상외로 굉장히 또 훈훈하게 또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러니까요.
그렇죠? 네, 뭐 승민 군은 뭐 누가 보민 군이 이렇게 해가지고 또 상처를 또 안 입었죠?
네.
아, 그게 보민군이 아니.
아, 일단 보민 군이라고 하니까 보민 군.
우리 대열이 형?
누군지 모르겠지만.
네, 누군지 모르겠지만.
네, 또 이제 또 어느덧 또 막바지를 또 향해
아,
아, 벌써.